우리는 늘 묻습니다. 하지만 모든 질문이 같은 질문일까요? 질문은 호기심이 아니라 그 사람의 수준, 삶의 깊이, 사고의 높이를 그대로 드러냅니다. 이 영상은 당신의 질문이 왜 늘 같은 인생을 반복하게 만드는지, 그리고 어떤 질문을 해야 인생이 달라지는지 잔인할 정도로 솔직하게 이야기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당신이 그동안 왜 제자리였는지 명확히 알게 될 겁니다. 사람은 자기 수준만큼 질문한다. 이 말이 불편하게 느껴진다면 이미 이 문장은 당신을 정확히 찌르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질문을 겸손이라고 배우지만 현실에서 질문은 겸손보다 훨씬 잔인합니다. 왜냐하면 질문은 숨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 말은 꾸밀 수 있어도 질문은 그 사람의 사고 구조를 그대로 드러냅니다. 같은 상황을 보고도 어떤 사람은 이렇게 묻습니다. 저 사람 왜 저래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묻습니다. 저 사람은 왜 저 선택을 했을까? 질문은 지능의 문제가 아닙니다. 학벌의 문제도 아닙니다. 삶을 얼마나 깊게 살아봤는가의 문제입니다. 수준 낮은 질문의 특징이 있습니다. 항상 남을 향합니다. 왜 쟤는 저래? 왜 세상은 불공평해? 왜 나는 운이 없어? 이 질문들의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자기 자신이 빠져 있습니다. 반대로 수준이 올라갈수록 질문은 안으로 들어옵니다. 내가 놓친 건 뭘까? 내 선택은 왜 항상 비슷할까? 내가 두려워하는 진짜 이유는 뭘까? 이 질문은 사람을 불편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은 이 질문을 피합니다. 사람들은 답을 원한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질문하기 싫은 겁니다. 왜냐하면 좋은 질문은 변화를 요구하거든요. 질문을 바꾸는 순간 핑계가 사라집니다. 피해자 서사가 무너집니다. 그리고 도망칠 곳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항상 같은 질문만 반복합니다. 언제 잘 될까요? 상대는 왜 저럴까요? 이 선택이 맞을까요? 이 질문들의 진짜 의미는 하나입니다. 나는 책임지고 싶지 않습니다. 질문은 정보를 얻기 위한 게 아니라 자기를 보호하기 위한 도구가 되어버린 겁니다.
수준이 올라가면 질문은 더 잔인해집니다. 나는 왜 이 사람을 선택했을까? 이 관계에서 내가 얻는 건 뭘까? 이 상황을 계속 유지하는 이유는 뭘까? 이 질문은 남을 비난할 수 없게 만듭니다. 그래서 아픕니다. 하지만 바로 여기서 인생이 갈라집니다. 질문을 남에게 던지는 사람은 평생 같은 인생을 살고, 질문을 자기에게 던지는 사람은 결국 다른 인생으로 갑니다. 당신이 묻는 질문을 조용히 떠올려 보세요. 최근에 한 질문은 누구를 향해 있었나요? 세상을 향해 있었나요? 상대를 향해 있었나요? 아니면 단 한 번이라도 자기 자신을 향해 있었나요? 질문이 바뀌지 않으면 인생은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사람은 자기 수준만큼 질문하고 그 질문의 깊이만큼 인생을 살아갑니다. 이제 질문을 바꿀 차례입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던지는 질문이 생각보다 훨씬 잔인하다는 걸 모릅니다. 왜냐하면 질문은 무의식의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냥 궁금해서요 라고 말하지만 그 질문 안에는 이미 결론이 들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질문을 합니다. 저 사람은 왜 날 그렇게 대했을까요? 이 질문은 상대를 이해하려는 질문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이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문제는 저 사람이에요. 질문을 던지는 순간 이미 책임은 밖으로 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답을 들어도 인생은 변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답이 없어서 괴로운 게 아닙니다. 질문이 틀려서 계속 같은 답만 반복되는 겁니다. 수준 낮은 질문은 항상 안전합니다. 왜냐하면 아프지 않거든요. 남을 분석하고 상황을 탓하고 운을 원망하는 질문은 절대 나를 다치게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은 평생 이 질문 안에서 삽니다. 왜 나는 이런 사람만 만날까? 왜 노력해도 안 될까? 왜 세상은 나한테만 불공평할까? 이 질문들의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나 자신은 신문대에 올리지 않는다. 하지만 질문 수준이 올라가는 순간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나는 왜 이런 사람에게 끌릴까? 나는 왜 늘 같은 패턴을 반복할까? 이 상황을 유지하는데 내가 얻는 이득은 뭘까? 이 질문을 하는 순간 사람은 갑자기 조용해집니다.
말수가 줄어들고 핑계가 사라지고 불편한 침묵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이 질문을 끝까지 가져가는 사람은 극히 드뭅니다. 대부분은 질문을 던지다가 중간에 도망칩니다. 왜냐하면 좋은 질문은 정체성을 흔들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믿어왔던 나는 괜찮은 사람이라는 이미지가 무너지기 시작하거든요. 사람은 자기 이미지를 지키기 위해 질문 수준을 낮춥니다. 그럴 수 있지. 상대도 힘들었겠지. 상황이 안 좋았잖아. 이 말들은 이해가 아니라 회피입니다. 이해와 회피의 차이는 간단합니다. 이해는 행동을 바꾸게 만들고 회피는 설명을 늘릴 뿐입니다. 질문 수준이 올라간 사람은 설명을 줄이고 선택을 바꿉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죠. 요즘 말이 없어진 것 같아. 예전이랑 좀 달라졌네. 맞습니다. 질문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질문이 바뀌면 말이 줄어듭니다. 말이 줄어들면 감정이 가라앉습니다. 감정이 가라앉으면 선택이 바뀝니다. 이 과정은 드라마틱하지 않습니다. 조용하고 눈에 띄지 않고 아무도 박수 쳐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이 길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성장을 원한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성장한 사람의 고독을 견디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질문 수준이 올라가면 대화가 줄어들고 공감받을 기회도 줄어듭니다. 왜냐하면 불평할 이야기가 사라지거든요. 불평은 가장 쉬운 소속감입니다. 같이 욕하면 같은 편이 되니까요. 하지만 질문 수준이 올라간 사람은 더 이상 쉽게 욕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 이렇게 묻습니다. 이 상황에서 나는 어떤 선택을 할 수 있을까? 이 질문은 인생을 아주 조금씩, 그러나 확실하게 다른 방향으로 밀어냅니다. 어느 순간 깨닫게 됩니다. 환경이 바뀐 게 아니라 사람이 달라졌다는 걸, 사람이 달라진 게 아니라 질문이 달라졌다는 걸. 질문 수준은 연애에서도 적나라하게 드러납니다. 수준 낮은 질문은 상대를 바꾸려고 합니다. 왜 연락이 줄었을까? 왜 예전 같지 않을까? 왜 나를 소중히 안 할까? 수준 높은 질문은 관계를 다시 정의합니다.
나는 어떤 관계를 원하는가? 이 관계는 나를 성장시키는가? 나는 외로움을 사랑으로 착각하고 있지는 않은가? 이 질문은 사랑을 지키기도 하고 사랑을 끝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무섭습니다. 하지만 이 질문을 하지 않으면 사람은 평생 비슷한 관계를 반복합니다. 사람은 변하지 않는 게 아니라 질문을 바꾸지 않을 뿐입니다. 질문은 인생의 방향타입니다. 어디로 가고 있는지 모를 때 우리는 답을 찾으려 하지만 사실 필요한 건 질문을 바꾸는 겁니다. 지금 당신의 질문은 당신을 보호하고 있나요? 아니면 당신을 성장시키고 있나요? 이 두 가지는 절대 동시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질문은 언제나 하나를 선택하게 만듭니다. 편안함이냐, 성장이냐. 그래서 질문 하나가 인생을 갈라놓습니다. 오늘 밤 조용해졌을 때 단 하나만 자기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왜 지금 이 질문을 하고 있을까? 그 순간 당신은 이미 이전과 다른 사람입니다. 사람은 자기 수준만큼 질문하고 그 질문의 깊이만큼 다른 인생을 살게 됩니다. 사람은 자기 수준만큼 질문합니다. 그래서 인생이 막혔을 때 답을 찾으려고 애쓰지만 사실 필요한 건 단 하나입니다. 질문을 바꾸는 것. 누군가를 탓하는 질문에서 스스로를 마주하는 질문으로, 상황을 설명하려는 질문에서 선택을 바꾸는 질문으로, 그 질문 하나가 당신의 인생을 조금씩 그러나 분명하게 다른 방향으로 데려갑니다. 오늘 이후로 같은 질문이 떠오른다면 잠시 멈추세요. 그리고 이렇게 물어보세요. 이 질문은 나를 지켜주고 있는가? 아니면 나를 성장시키고 있는가? 그 순간 당신은 이미 어제와는 다른 사람입니다. 사람은 자기 수준만큼 질문하고 그 질문의 깊이만큼 다른 인생을 살아갑니다. 지금 당신의 질문은 어디를 향하고 있나요? 이 영상이 끝난 뒤 당신의 첫 질문이 조금 달라지길 바랍니다.